새루 끌렸고. 나이스.
뒷포지션이 너무 좋은데. 매도님도 블라디 하고 계시네.
와, 매도님까지 하게 하는 나니블라디는 도덕책. 근데 매도님 나니블라디입니까?
그럼요.
아, 여러분들 성공했다. 난 성덕이다. 매도님까지 저렇게 만들었으면 보러 간다.
아직도잉.
당장 보러 간다. 님들 나 이 조합에 카타리나 해야 돼?
잠깐만, 5천만님한테 폭로했다고요? 야, 이 사람아!
원딜 미 카타리나.
잘했어요. 사실 괜찮아요.
폭력은 모든 것.
야, 카타리나 뭐 도네이션 들어왔는데 해야지. 할게요.
돈을 주세요.
아, 근데 님들, 아, 나 아까 약 먹어가지고 그런지 잠이 온다. 어떡해.
아, 게임하다 잔다고? <laughs> 잠깐만, 그게 맞아? 방송 보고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루도 눌러주세요. 좋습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아, 이게 맞네.
이거 교전 올 수 있나?
붙어봄.
자유롭게.
붙는 중. 우리가 2렙인데 이거 안 지겠는데? 왔어요. 앉아.
바다를 만들어주지.
잠깐만 이거.
죽어주는데? 게임 터졌다.
음파! 나이스.
여호! 음파 느낌 있어. 딜교환까지 나쁘지 않다.
공정한 플레이?
내가 왜 CS 다 버리고 왔는데 이 정도는 이득 봐야죠.
킬 경험치는 경험치가 얼마 안 되니까.
프로 플래시.
이거 윗정글에서 또 망하네, 올라가서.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아래쪽 이득 보면은 위쪽 포기하고 아래쪽 캠프 먹으면서 이득 봤어야 되는데.
야소 템이 잘 떴네.
아프다.
야소 6렙 아니면
아, 박식 씹혔네.
야소 칼라이브리 먹고 왔어.
올해 마지막도 뭐라고요?
아, 이거 EQ 피했어야 되는데.
마공점 쓰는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생각보다.
아, 야소 상대 원래 빡세서 어쩔 수 없어.
뭐야, 이거 정화 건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교환해야지, 그러면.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아, 근데 카이사가 먹으면 더 좋은데 그래도 나쁘진 않겠다.
아, 얘 너무 센데? 폭발로 와가지고.
뒤에 야수. 아, 뭔 이풀이야. 말도 안 돼.
살기 빡셀 수도 있겠는데?
친구는 가까이.
진짜 말 안 된다.
밑으로 회전해야지 이거. 아이고 실수했다. 아, 위에 보다가 Q 못 눌렀네.
카밀 노플래시.
뭐야 이거.
붙는 중. 아, 근데 좀 빡세다. 우리 정글 렙차 너무 심한데?
또 써야겠다 이거.
아, airborne 당했다.
싸울 준비 됐나?
개오반데? 저 에어본만 안 맞았으면은 야수 잡은 건데.
공정한 플레이.
아, 쟤 어떡하냐. 아, 자꾸 웨이브 포기하고 가는 거 에반데.
아, 이러면은 포기한 가치가 조금 있다. 나이스. 이러면은 포기한 가치가 있지.
다행이다. 이거 mid wave push해야겠다. 타고산 대포 드세요.
개꿀띠.
타워 골드까지 한 번?
한번 먹고 가도 되겠다. bottom이 백업 안 올라온 거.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짤랑짤랑.
이러면 총검 한 방이 뜨는데? 이거 내가 어떻게든 좀 굴려봐야겠다.
네, 화이팅입니다. 재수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설마 두려운 건?
저 아는 사람도 군대 갔다 온 다음에 지금 제대했는데 재수 본다 하더라고요. 뭐 욕먹자.
아쉬운데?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사이드. 아, mid big wave인데.
외모도
카밀 여기. 야. 오케이, 야수 먼저 녹이자. 잡았다, 이러면. 나이스. 여기까지 리셋. 카밀이 날 보러 들어오네, 거기서. 이 판은 마간신보단 닌신 살게요. 웬만하면 마간신 좋아해서 마간신 샀는데 저건 아니다. 4AD인데 마간신을 살 필요 없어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이게 원래 존냐, 모렐로 가고 존냐 가는데 존냐 가고 모렐로가 될 것 같아요.
조합이 저렇게 될 때는 한타 포커싱 할 때 야스오만 계속 대인마크 해주면 편하거든요. 어차피 저 조합이 야스오에 탄력받는 조합이니까 야스오만 대인마킹 해줘도 게임 편해. 그리고 카밀이 동선을 지금 약간 위쪽 밟은 느낌이라 밑에서 교전을 한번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입구.
근데 핑와에 걸려서 좀 아쉽네요.
아, 우리 리신이 너무 카밀한테 맞는데.
그걸 케어를 쳐줘야 되는데.
스펠도 내가 다 써가지고 어떻게든 카밀 자르면 리신은 일단 죽었으니까 손해고, 저는 잡으러 간 그 상황이 손해고, 야스오는 CS 계속 먹고 CS 30개 차이 나죠 지금. 칼레브리 먹고.
무조건 라이너가 백업 가면은 그 상황에서 이득을 못 보면 손해야, 라이너는.
리신이 그냥 파밍만 해도 이득인데.
사실 그쪽 동선 안 밟아도 우리는 그냥 파밍만 하고 성장구도가 카이사가 지금 5kill 1 3어시면 루시안이 없는 존재예요, 이거.
top도 저거 지금 저 압박 들어가는 거에 정글 주도권이 없어가지고.
정글 주도권이 없으니까 우리 정글만 계속 먹고 상대 정글은 갱갱갱만 하는 거. 애초에 갱키렉이긴 하지만
얼간이다.
이게 엄청 큰 거예요.
<gasps> 헐, 한울빠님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뭐야. 나 힘내라고 지금 10,000원 후원해주시는 건가? 미쳤다 이거는. 감사합니다. 더 힘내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잡아야 돼요. 잡았다.
아, 뭐 끝났다. 아, 양보하고 이건 미드 막아야겠다.
미드 막아야 돼요.
아, 근데 카이사궁 실쿨인 게 너무 아쉬운데. 카카라서 카시 집안이 둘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만 오래 살아도 게임은 이기긴 하겠다. 리셋되면서. 한 명만 버스트해서 잘 녹이면 되는데, 이 조합은.
리신이 옆에 오는 애 차주면 돼요. 차주면 이겨. 이거 협곡 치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아, 솔직히 들어오는 카밀만 차도 이기긴 하는데.
저 추적자에다가 이거 900원짜리 하나 사갈게요. 쿨감템 하나 사볼게. 메자이 가달라고요? 아니 아까도 메자이 갔다가 큰일 난 것 같은데. 메자이는 근데 10stack일 때 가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10stack buff가 있어가지고. 왜 블리츠?
목표는 벌써 정했어.
얘네 협곡 시야 딸려 하거든요. 카멜도 이제 올라오고.
되게 귀찮아졌는데. 정글 주도권 없는 거 너무 아픈데.
얘네 미드 압박.
무자비하게
라이너들이 top 제외하고 다 센데 이걸 주도권이 밀린다고? 이러면 용이 나가는데.
돌이킬 수 없어.
용 줄 거면 협곡 먹는 게 나은데. 야스오 플래시 23분 30초. 저 메자이 떴어요. 아, 메자이를 좋냐. 다음 협곡 타이밍에 카밀 트포 뛰어올 거고, 카밀 못 잡으면 지겠다 게임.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
이번에 트포임 지금.
기대되는군.
트포 초식이다. 맙소사 초시계까지 잡으면 어떡하냐 진짜로.
야소 노플. 물만하다 이거. 물만하다.
앞에부터 천천히 못 잡나? 아, 이거 리신.
카밀 노플. 어? 아니, 초식이 있어서 저런 것 같은데. 초식이 빨았어. 저 카밀 먼저 볼게요. 일단 카밀 먼저 잘라야 돼. 카밀 잘랐고.
어우, 다 돌렸다. 우리 팀 근데 왜 다 얼타고 있냐? 안에 포커싱하기 좋은 픽인 것 같아. 이 판은 노틸 있었어도 나쁘진 않은데 어차피 선픽이기 때문에 야소랑 블리츠 봐서
이거 우리 바론 쪽 시야 가죠. 같이.
플레이.
bottom일 가능성 큰데 이거 그쪽으로 가면 안 돼.
그래요?
블츠가 없네? 개꿀?
야수? 야수도 아직 노플일 건데. 아, 돌았겠다.
돌이킬 수 없어.
살짝 낚시, 아니, 낚시 없는데? 어? 어? 에어본까지? 오케이. 이거 그냥 킬 먹어주세요. 됐다, 나이스. 했고. 이거 바론, 아, 치긴, 아, 해방가? 아, 치긴 해봐겠다.
4웨이브 푸시해도 되겠는데?
top만 푸시하고 집가분.
전령 공짜로 날렸다. 너무 좋은 이득이다.
자, 여기서 350원 있어서.
싸울 준비 됐나?
자, 라바돈 올릴게요. 모렐로 갈 시간이 없다, 이 판. 모렐로 가면 공어를 못 가요, 빨리. 라바돈의 공어 지팡이 뚫어야 될 것 같아.
싸울 준비 됐나?
아, 판정패네.
잘라, 아, 뭐야. 어? 루시안 노플.
뺏겼다.
나이스.
실수하는데?
뭐야? 저걸 실수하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잠깐만, 그래? 센데. 소리 끌렸고.
아, 야, 또.
나이스.
뒷 포지션이 너무 좋은데, 이거.
아, 카타리나 할맛 난다. 이렇게 알리사가 다 만들어주니까.
바론 개꿀띠.
이렇게 리신이랑 알리사 airborne 이렇게 시기만 넣어줘도 카타리나가 진짜 세상에서 다 해줄 수 있어. 진짜 모든 걸 해줄 수 있어. 저 지금 주문력 728이요. 4코어. 끝났다.
끝났.
이렇게 되면 이제 딜로 그냥 찍어 누른다.
아!
끝났다. 카밀 멘탈 나갔어요. 제. 그러니까 카밀 진짜 엄청 잘 컸는데 저렇게 되면 짜증날 거임 분명. 정글 차이 저렇게 씹어줬는데.
이거 이제 딜로 그냥 찍어 눌러도 돼요, 진짜로.
아, 쇼바.
죽었죠?
게임 끝났네.
2,000원 후원해주신 걸로 카타리나 미션 완수했습니다.
영상감도 나왔죠?
<laughs> 아, 뭐 2,000원 정도면 요 정도 카타리나 보여줄 수 있죠.
<laughs> 2,000원의 영상감 너무 좋잖아. 이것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다. 플레이하는 거에 따라 다르니까. 네, 안녕하세요.
딜량 뭐 가볍게 1등 해주시고 S등.